카본 필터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카본 필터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착착착 소리가 나는 게 카본 필터입니다. 가볍고 소리도 나고. 자, 장착 방법은 이 위치로 장착을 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in 방향이 있어요. In. 잘 보이시나요? In. 자, in. 이렇게 물이 입수구가 있고 반대 방향은 출수구 아웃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여기에 카본을 넣고 그대로 돌려서 꽉 조여주시면 되고, 렌치가 있으니까 사용하실 땐 저 렌치로 돌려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샤워기 호스가 원래, 자, 여기 비춰주세요. 호스가 여기 연결돼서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샤워기로 물이 나아가니까, 자, 이렇게 요거를 분리하시고 이쪽에다가 아웃 방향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렌치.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in 방향으로 이미 연결을 해놨으니까 똑같은 요령으로 연결하시면 되고, 물이 나오는 곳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완성입니다. 자, 물 한번 틀어볼게요. 처음에는 약간 까만색 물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까만색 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물을 카본 필터를 쓰실 때는 기본적으로 까만색 물이 안 나올 때까지는 물을 흘려주셔야 돼요. 수압이 줄어들거나 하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 수압이 줄어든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자체적으로 원래 수압이 낮거나 아니면 호스가 굽었거나 하는 경우에 발생될 수 있으나, 이 제품은 수압에 그렇게 영향을 주지 않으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가정용 수압인데 별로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있죠. 자, 지금까지 오스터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